스웨덴 출신의 트레이더 크리스티안 쿨라메기는 이동평균선 세 개를 활용한 기법 단 하나만으로 팔 년 만에 백이십만 원을 천육십억 원으로 불렸습니다. 초보자도 아는 아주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 도구인 이동평균선으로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비결은 아주 작은 디테일 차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그 방식 그대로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실전에서 필요한 조금의 디테일 요소를 첨가해주면 여러분도 주식 투자를 통해 상상도 하지 못했던 부를 일구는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스티안 쿨라메기의 이동평균선 매매법과 이동평균선 투자 관련 최고의 도서라고 평가받는 일본의 전설적인 차트 분석가 고지로 강사가 집필한 이동평균선 투자법을 혼합하여 한국 주식시장의 트렌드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이동평균선 매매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법을 적용해 봤을 때 매수 시점을 체크해보면 정확하게 이해하고 진입했을 때 이 종목은 삼백칠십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 종목도 백칠십사 퍼센트 매수 시점에 비해서 상승이 나왔고, 지금 보시는 이 종목도 정확한 매수 시점에 진입한 이후 상승률이 이백사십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시장 변화와 상관없이 평생 먹히는 오늘의 이 매매법, 아낌없이 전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주식 파트너 엘리트 강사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이동평균선과 엠에이씨디를 활용한 가장 안정적인 수익 매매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볼만한 영상인지 판단을 돕기 위해 간단히 제 소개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십오 년차 전업 투자자이자 전직 제도권 금융회사 애널리스트 출신이며 투자자산 운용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주식 차트 관련 도서를 집필해서 다수 도서 플랫폼에 베스트셀러로 올라간 이력이 있고요. 종목 공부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 구독자 만 분 이상 보유한 엘리트 강사 채널에서 실제 매매 인증 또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를 하는 사람들 중 구십 퍼센트는 관련 자격증이나 전문적인 학습이 아예 안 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증권사 채널에서 전문적인 내용을 강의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투자자산 운용사가 아니라 대행인 정도의 수준이에요. 적어도 제가 누군가의 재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투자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아무 자격도 갖추지 않고 책임감 없이 떠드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내가 가진 고유 능력으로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어야만 미래의 안락한 삶이 허락되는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고, 투자의 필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성공한 투자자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분명히 투자를 통해 부를 일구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겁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타인에게 내 삶을 완전히 의탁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신다면 여러분이 누구든 투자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하고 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하고 안전하게 자산 증식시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은 기술적 분석의 근본이자 기본이 되는 내용이며 이 영상의 내용만 제대로 이해하고 원칙에 맞게 투자하면 당신이 누구이건 지금 얼마가 있건 자산을 불릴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적게 드는 그 어떤 사업보다 비용도 적게 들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만 알면 리스크도 적어요. 여러분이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 지불해야 할 것은 성실하게 공부하는 노력과 투자를 시작할 약간의 초기 비용, 이게 끝입니다. 차트 분석은 이동평균선으로 시작해서 이동평균선으로 끝난다는 말까지 있을 만큼 이동평균선은 기술적 분석의 근간이 되는 지표입니다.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오래된 승리 방정식이 존재하는데 이것을 해외 시장에서는 퍼펙트 오더라고 부릅니다. 매수하기에 완벽한 조건이 갖춰진 완벽한 기회라는 뜻이에요. 퍼펙트 오더의 조건은 간단합니다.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이 위에서 아래로 정배열되고 모든 이동평균선이 모두 우상향하는 초입 시점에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확률을 높이는 여러 방법들이 존재하지만 다른 노이즈는 철저히 무시하고 이 조건에 충족하는 종목만 매매해도 손절만 잘 지키면 우위를 크게 점할 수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매매법은 시기와 시장의 흐름에 따른 트렌드라는 게 존재합니다. 어떤 매매법은 그때는 맞고 지금은 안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매매법은 다릅니다. 어떤 주식이든 결국 대상승이 나오려면 상승할 조건을 갖춰야 하고 베이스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동평균선으로 상승할 조건을 갖춘 종목을 놓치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강의를 본격적으로 들으시기 전에 복잡한 지표 여러 개를 안 봐도 이동평균선만 제대로 알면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일단 납득하셔야 합니다. 저는 차트에서 볼 수 있는 모든 보조지표와 매매 방식, 검색식, 소식 등을 대체로 거의 알고 있지만 현재 제가 매매를 판단할 때 보는 것은 주로 이동평균선과 거래대금, 차트 패턴이 전부입니다. 공부하는 것이 쓸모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 공부의 끝이란 건 없지만 천 시간 이상 들여서 탐구를 하다 보면 결국 기술적 분석 도구는 과정이 조금씩 다를 뿐 한 점으로 모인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수백 가지의 주가가 상승하는 조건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동평균선을 보게 되면 기본이 최고라는 것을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만약 너무 공부할 게 많아서 기술적 분석이 어렵게 느껴지고 더 많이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불안하셨다면 굳이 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기초에 충실하십시오. 남들이 만 가지 기술을 익힐 때 한 가지 기술을 만 번 연습하면 동일한 레벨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동평균선의 기본부터 잡고 가겠습니다. 보통 단기 지표로 오 일과 이십 일, 그리고 중기 지표로 육십 일, 장기 지표로 백이십 일과 이백사십 일을 봅니다. 장기 투자자는 장기 지표까지 함께 보는 게 좋겠지만 중단기 수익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중기 지표까지만 보면 되겠죠. 우리가 흔히 아는 단순 가격 이동평균선은 오 일의 경우 오 일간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나타낸 겁니다. 나머지도 똑같겠죠. 이백사십 일 선은 일 년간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나타낸 겁니다. 분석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향성 분석, 이격도 분석, 배열도 분석, 지지선과 저항선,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 밀집도 분석 등이 있는데요. 방향성 분석은 단기, 중기, 장기 순으로 이평선이 우상향하면 상승 추세가 유지된다고 분석하고 반대로 우하향하면 하락 추세로 분석합니다. 어떤 방향이든 단기선이 반드시 먼저 움직입니다. 이격도 분석은 주가가 이동평균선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다시 주가 근처로 돌아가려 하는 성질을 활용합니다. 이걸 회귀성이라고 하고 주가와 이평선에 떨어진 거리는 괴리율이라고 표현합니다. 주가가 이평선 위로 멀리 떨어졌다 그러면 다시 이평선으로 눌릴 확률이 높다. 반대로 아래로 떨어졌다면 다시 이평선 근처로 붙으면서 단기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런 겁니다. 이평선 아래로 멀리 떨어진 주식을 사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 주가는 이평선에 붙으려 하는 성질이 있구나 라는 걸 중점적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배열도 분석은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으로 위에서 아래로 배열되어 있으면 정배열 좋은 거고요. 반대로 장기선, 중기선, 단기선 순으로 배열되어 있으면 역배열 안 좋은 겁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은 주가가 정배열일 경우 이평선은 지지 역할을 하고요. 역배열일 경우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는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뚫고 올라가면 골든크로스 좋은 거죠. 일반적으로 매수 신호. 반대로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뚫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크로스 안 좋은 거죠. 일반적으로 매도 신호입니다. 밀집도 분석은 투자 기간이 각자 다른 투자자들의 평균 가격이 비슷하게 수렴되어 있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수렴되고 나면 주가가 위로 튀든 아래로 쏟아지든 큰 변동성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위로 튀면 상승 일 파동이 시작되는 거라 볼 수 있죠. 이렇게 최소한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어야 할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이러한 이평선의 개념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쿨라매기의 이동평균선 매매법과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나오는 설정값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쿨라매기의 이동평균선 매매법도 이평선 세 개를 활용하고 고지로 강사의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소개되는 매매법도 이평선 세 개를 활용합니다. 설정값은 조금 다르지만 대체로 활용하는 방식은 같아요.
설정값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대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본인이 어느 정도의 시간 간격으로 트레이딩을 하는지에 맞추면 됩니다. 오늘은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삼 개월 이내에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수익 매매 전략을 기준으로 가장 좋은 검증된 설정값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크리스찬 쿨라메기의 경우 이동평균선 이엠에이, 일봉 기준 십 일, 이십 일, 오십 일선을 사용했습니다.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소개된 설정값은 단순 이평선, 에스엠에이 오 일, 이십 일, 사십 일선을 사용했어요. 중요한 차이점은 이평 종류가 쿨라메기는 지수 이평선을 활용했다는 점, 그리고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소개되는 매매법은 단순 이평선을 사용했다는 점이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일단 일봉상 수익 매매자가 이동평균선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선은 이십 일선입니다. 네이비선이거든요. 지금 업종 차트, 코스피 업종 차트를 보고 계신데 보시면 이십 일선 아래에 있을 때는 단기 하락 추세, 이십 일선 위에 있을 때는 상승 추세가 유지된다라는 점, 이십 일선 위에 주가가 있어야 단기 상승 추세가 유지될 확률이 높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종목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크리스찬 쿨라메기와 고지로 강사의 설정값과 유사하지만 국창 트렌드에 맞게 조금은 다른 설정값으로 매매 전략을 세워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초보자분들의 실수를 줄일 수 있게 몇 가지 조심해야 할 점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매매를 했을 때 올바른 시점에 진입했다면 주가는 단기간 동안 의미 있는 상승을 하게 되는데 모든 투자자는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을 받기 시작할 때 큰 불안을 느낍니다. 기대보다 적은 수익이라도 익절을 해야 될지 좀 더 보유해야 될지 고민이 되기 때문이죠. 이럴 때 판단을 돕는 기준을 세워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주가가 중단기 추세를 돌리는 과정은요, 상승이든 하락이든 반드시 이 핑크색 선, 핑크색 선을 주목하세요. 이게 단기선인데 단기선의 움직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올라갈 때도 단기선이 먼저 골든크로스 하는 모습, 그리고 나서 차례로 우상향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러다가 하락할 때도 단기선이 먼저 꺾이고 데드크로스가 나오면 주의 정도로 지켜봐야 되고요. 이후에 중기선까지 꺾여버리면서 우하향하면서 단기선이 장기선까지 이탈하게 되면 하락 추세로 강하게 전환됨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단기선이 어느 정도 꺾이더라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전환하고 나서 단기선이 여기서 꺾이죠. 꺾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데드크로스가 나오더라도 이 중기선과 장기선이 완전히 죽지 않았다면 그때까진 대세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고 보고 눌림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 눌림목 시점의 날짜가 보면 사월 삼일인데요. 뭐 이때는 사실 모멘텀도 여러 가지로 파악을 하고 드려야 되지만 이때 당시에 제가 구독자분들 모시고 운영하는 공부방에 에이피알을 검색해보면 자, 사월 삼일에 중기 스윙 관점으로 현재 스윙 관점 원픽이라고 공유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눌림을 거치고 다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이후에는 거의 one way로 쭉 상승이 나왔죠. 단기선도 중간에 눌림만 있었지 데드 크로스는 안 나왔고, 넓게 해서 보면 중기선과 장기선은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기선이 평평해지고 꺾였을 때부터 보시면, 자, 데드 크로스, 단기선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중기선이 같이 꺾여버리고 장기선도 아래로 돌렸을 때는 무조건 팔아야 돼요. 예외 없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락 추세로 완전히 조금 상승을 하더라도 계속 꺾이면서 주가가 주저앉게 되는 겁니다. 눌림목이냐 매도 청산해야 되는 시기냐 이 판단하는 방법 설명드렸으니까 주의하시고, 다음으로 오늘의 매매법은 결국 이제 이평선이 수렴 이후에 정배열되면서 우상향하는 시점에 진입하는 아주 간단한 매매 방식인데, 이 조건이 갖춰진다고 무조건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닙니다. 일단 대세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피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대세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 이전 상승 이후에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할 때 포착을 하면 수익을 낼 확률이 크지만, 장기간 하락하다가, 그러니까 대세 상승 추세에 있던 종목이 하락했다가 다시 뚫는 건 이런 거죠. 자, 대세 상승 추세가 시작된 종목이 하락 추세로 꺾였다가 이 꺾였던 지점을 돌파했을 때 이 지점에서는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이 지점까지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 하는 모습이 나오죠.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에코프로처럼 대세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재작년 이후로 정배열로 전환된 게 올해 칠월 이십팔일, 뭐 이 올해 칠월 달이 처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배열이 바뀌었으니까 정배열이 만들어졌으니 여기 사야겠다. 그러면 뭐 작은 수익은 볼 수 있었겠지만 크게 수익 보지 못하고 어쨌든 바로 꺾여버리는 모습이 나오죠. 물론 하락 추세에 있던 종목도 언젠가는 상, 전환이 되고 상승 추세로 언젠간 전환이 되고 대세 상승 방향으로 바뀔 수 있지만, 하락 추세에 있던 종목이 첫 번째로 상승할 때, 이럴 때 잡는 건 일단 위험하고요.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 이전에 하락 파동이 길고 가파랐던 종목이라면, 자, 이렇게 가파랐던 종목이라면 일단 첫 번째로 상승하는 걸 보시고 이후 마땅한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으면서 횡보하는 기간을 거치면 이런 지점을 돌파했을 때, 자, 이런 지점, 돌파하는 지점 구월 구일 하나마이크론 보고 계신데, 이럴 때 주식을 사면 올라가는 겁니다. 이럴 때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방에도 하나마이크론을 검색해보면, 자, 구월 구일, 구월 구일 날짜로 단기적으로 큰 폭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은 개인적으로 하나마이크론이다 라고 말씀을 공부방에 드렸던 겁니다. 물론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더 큰 수익을 보지만 여기를 못 깨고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모멘텀이 같이 동반된 거기 때문에 이런 데를 뚫어버리면 상승이 나올 확률이 훨씬 높아져서 발목에서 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깨에서 사서 수익폭은 좀 작아지더라도 이게 훨씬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자, 주의드린 부분을 숙지하시고 반드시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설정값을 세팅하고 이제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남은 내용 이어가기 전에 새로운 구독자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혜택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갈망하며 열심히 노력하지만 실제로 의미 있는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는 매일 단타 종목도 공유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본업이 있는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셔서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수익 매매, 종가 매매 종목을 집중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스윙 종목은 매달 최소 한두 개씩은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월별로 사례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이월 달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월 달 스윙 종목으로 나간 이월 십일에 드린 에스에이엠지 엔터 확인을 해보면요. 공유드린 시점 이월 십일 에스에이엠지 엔터의 주가는 만 구천칠백구십 원, 만원대에서 구만 구천사백 원까지 무려 여섯 배 이상 폭등이 나와 주었고요. 다음 삼월 달에 알려드린 아이씨티케이. 자, 아이씨티케이는 삼월 육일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린 시점에서 차트를 확인해보면, 자, 삼월 육일 제가 매수 의견 드린 아이씨티케이 이날 만 이천삼십 원에서 이후 이만 이천이백 원까지 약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월 달에 알려드렸던 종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최근 가장 상징적이었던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사월 십팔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처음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확인해보면 제가 공유드린 사월 십팔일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종가 이만 육천백오십 원 대비해서 여기서부터 칠만 사천백 원까지 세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고요. 다음 연달아서 오월 달에 알려드렸던 지주사 테마주인 코오롱. 자, 오월 이십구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코오롱이 매수 의견 나갔고요. 확인을 해보면 자, 오월 이십구일 코오롱의 주가 종가 삼만 사천구백 원 대비해서 이후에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역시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가장 최근도 조금 살펴보면 자, 로보티즈 같은 종목.
보면 팔월 칠일 단기 스윙 종목으로 로보티즈가 나갔고요. 이날 매수 의견 드리고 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자, 이 캔들인데요. 팔월 칠일 로보티즈 매수 의견 드렸을 때 팔만 삼천육백사십구 원 종가 이후에 십육만 칠천 원까지 단기간 동안 신고가를 연달아 갱신하면서 구십구 퍼센트가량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공유 종목으로는 가장 최근이죠. 자, 현대로템이 나갔는데요. 자, 구월 일일 중단기 스윙 관점 공유 현대로템 단기 하락 추세선 상향 이탈 신호가 나왔다라고 분석해드렸고요. 현대로템도 확인해보면 자, 구월 일일 현대로템의 종가 십구만 이천구백 원 대비해서 이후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단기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공부방을 시작한 이래 단 한 달도 거르지 않고 큰 수익 안겨준 스윙 종목들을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어요. 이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성장을 위해 주식 투자를 할 때 알아야 할 이슈와 각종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주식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주식 투자가 어떤 원리로 이루어져 있는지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에 들어오시면 모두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부방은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방에 입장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입장하실 수 있고요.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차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실 수 있는 전자책 함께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전자책에는 제가 종목을 선별할 때 도움을 받고 있는 이런 검색식들, 단타부터 뭐 종가매매, 뭐 패턴형 검색식 등 여러 가지가 검색식 설정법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차트에는 지금 아무것도 안 깔린 상태예요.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가격까지 검색해주면 가격 이동평균이 나옵니다. 적용 눌러주고, 자, 설정창에 들어가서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이평 종류를, 이거 중요합니다. 지수로 바꿔줍니다. 자, 기간 일 십, 기간 이 이십, 기간 삼은 육십으로 맞춰주시고 이평 종류는 여기서 지수, 지수 이동평균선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라인을 두껍게 나머지는 꺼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선 세 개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좀 드릴게, 이 지수 이동평균선은요, 이엠에이라고 하는데 단순 가격 이동평균선인 에스엠에이하고는 다른 겁니다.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에스엠에이를 많이 사용하지만 해외에서는 거의 이 지수 이평선 이엠에이만 사용해요. 가장 큰 차이는 지수 이동평균선에서 천정이나 바닥 신호가 더 빨리 나온다는 점입니다. 지수 이동평균선은 단수 이동, 단순 이동평균선에 비해서 단점을 보완한 지표이기도 한데, 단순 이동평균선은 말 그대로 전체 기간의 평균값을 선으로 나타내지만 지수 이동평균선은 전체 기간 중 최근 주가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신호가 더 빠르고 단기 매매를 할 때 더욱더 재빠른 신호를 줍니다. 자, 일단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 여기서 바닥 신호하고 천정 신호, 또 상승을 암시하는 미리 주는 신호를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MACD 지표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똑같이 지표 추가 MACD 검색해서 요거를 추가해 주면 되고요. 여기서 뭐 설정 값은 바뀌실 필요 없고 라인만 좀 보시기 편하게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엠에이씨디를 통해서 바닥 이후 일 차 상승 조짐을 확인하는 지점은 이 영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 하는 지점입니다. 이 영선이라는 건, 자, oscillator를 잠깐 꺼줄게요. 영선이라는 건 지금 이 화면에 핑크색으로 표시된 이 기준선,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영선 위는 완전한 정배열, 그리고 영선 아래는 이 지수이평선이 완전 역배열 상태인 건데, 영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 할 경우 이 단기 추세가 상승으로 돌아설 수 있는 전조현상이에요. 근데 엠에이씨디만 볼 때는 이러, 이럴 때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돌아선 지점이 이때, 그리고 이때, 여기도 이렇게 세 개인데, 자, 이전부터 보면, 자, 엠에이씨디는 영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하느냐, 안 되죠. 자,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었나요? 정배열은 핑크색 선, 그 다음이 네이비선, 그 다음이 이 겨자색 선이 되는 건데, 지금은 단기선이 위에 올라와 있지만 장기선이 더 위에 있어요. 역배열 상태입니다. 자, 여기도 골든 크로스가 나왔지만 이후에 정배열로 바뀌지 않았어요. 근데 이 마지막 세 번째를 보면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처음으로 정배열로 바뀐 지점이 이 지점입니다. 그럼 이랬을 때 여기 이전의 고점 부분을 돌파하는 이 자리에서는 주식을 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거래대금까지 같이 봐주면 좋죠. 이렇게 확인했을 때 제가 말한 부분 체크해보면 그 전에 거래대금이 말라있다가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지점입니다. 막대 그래프가 솟았죠. 이럴 때는 주식을 사도 된다라는 겁니다. 안정적으로. 자, 정리해 볼게요. 영선 아래에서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 하는 거는 전조 현상이고, 이후에 지금 이평선 값을 세팅한 걸로 정배열이 나오지 않으면 매수하면 안 됩니다. 자, 정배열이 나오고 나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전 라인을 돌파했을 때 사면 가장 좋다. 아시겠나요? 여러분 이게 이해되시면 이제부터 돈이 벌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부터는 엠에이씨디도 이 영선을 돌파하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가리키게 되는데, 매도 신호는 역시 엠에이씨디가 천정 신호를 정확하게 주기 때문에 아직, 아직 에이피알은 매도 신호가 안 나왔고요. 이 일 차 매도는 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일 차 매도 신호는 이렇게 천정에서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 데드 크로스하고 선이 꺾일 때, 그리고 강력 매도 신호는 이 영선을 돌파하고 내려갈 때, 이때가 이제 강력 매도 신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콜라매기 매매법의 참고를 좀 빌리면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거의 뭐 전량 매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페이크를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macd 신호를 함께 보면서 같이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사례를 보면서 좀 디테일을 잡아보겠습니다. 어, 콜라매기는 세 개의 이평선이 모두 정배열되고 우상향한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 신호로 삼지는 않습니다. 이 그전 저항 지점이나 패턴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매수 신호로 삼아요. 물론 거래대금이 동반돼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기서 정배열이 만들어졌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확실한 지점은 이전 대비해서 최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패턴을 돌파하는 신호가 나올 때, 자, 이전까지는 이렇게 횡보하던 구간을 잠시 뚫었다가 하락하고 여기서 베이스를 만들고 여기까지는 거의 눌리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상승이 시작된 걸로 보면 되는데, 제가 뭘 했습니까? 첫 번째 상승이 나올 때는 위험하다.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무릎에서 살지언정 훨씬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콜라매기 매매법이 성공 확률이 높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상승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거치고 패턴을 만들면서 돌파하고 거래대금이 확실하게 늘어났을 때 진입을 하게 되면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후에 뭐 일주일, 일주일 이내에 삼분의 일 분량 정도를 매도하고 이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보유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이 이십일 지수 이평선을 이탈할 때, 이탈할 때 모든 물량을 매도합니다. 수익 매매니까요. 그리고 수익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장중 움직임은 무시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꼬리가 이십일선을 이탈했는데 이거는 무시하고 candle body가 완전히 떨어졌을 때, 이럴 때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후에 급락이 나오죠. 몸통이 손절 기준까지 오거나 익절 기준까지 갔을 때 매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뭐 그리고 비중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전체 비중의 십 퍼센트 이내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전체 비중에서 일 퍼센트 이상의 금액이 손절이 나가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 잘 하셔가지고 손절 잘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오늘 배운 대로 매매를 하셨을 때 절대 여러분 주변에 계시는 일반 투자자분들보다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분의 계좌는 분명한 차이점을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이동평균선 세 개를 활용해서 대가들의 설정값을 참고해 가장 알맞게 우리 시장에 적용해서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해하고 보시면 완벽히 이해하는 데만 해내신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종목 선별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제공해드리는 전자책에 제가 사용하는 모든 검색식들, 매매 전략별 검색식과 설정법이 첨부되어 있으니까 함께 꼭 활용해서 오늘의 매매법을 잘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에 들어와서 제가 공유드리는 종목들도 조건에 맞는지 본인이 꼭 확인해 보시고 매매에 참고하시고요. 모든 것이 그렇듯 머리로는 이해돼도 몸으로 잘 해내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실 거고요. 꾸준함이 가장 어려운 것이지만 버티고 해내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나실 겁니다. 앞으로 저도 더욱 좋은 정보 제공을 통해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